손흥민, 게임에서도 월클 인정. 전 세계 톱 이십이 선정. 김대식 기자. 손흥민은 게임에서도 월드 클래스급 선수였다. EA 스포츠 FIFA 이십이는 십삼 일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스탯을 보여준 스물두 명의 선수를 공개했다. 손흥민은 당당히 명단에 포함됐다. 손흥민의 스탯은 팔십구였다. 손흥민은 함부르크 시절에는 칠십 초반의 스탯으로 평가받았지만 점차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게임에서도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기 시작했다. 피파 십팔에서 팔십이로 평가받았고 꾸준히 스탯이 상승해 이번 시즌에 팔십구까지 올라섰다. 지난작에 비해 능력치가 이나 상승했다. 세부 스탯을 보자면 손흥민은 속도와 슈팅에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다. 드리블도 팔십육으로 상당히 좋았다. 패스는 팔십이, 피지컬과 수비는 각각 육십구와 사십삼이었다. 다만 손흥민의 능력치가 공개된 후에 팬들은 속도와 슈팅에서 더 높은 능력치를 받아야 했다면서 아쉬움을 드러냈다. 손흥민도 자신의 능력치가 공개된 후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새로운 능력치라는 문구와 함께 자랑했다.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선수가 된 손흥민은 피파 이십일을 대표하는 앰버서더로도 활동하고 있다. 손흥민과 함께 팔십구를 받은 선수들을 확인해보면 모하메드 살라, 알리송 베케르, 버질 반 다이크, 사디오 마네, 잔루이지 돈나룸마, 카림 벤제마, 카세미로, 티보 쿠르트와, 조슈아 킴미히, 에데르송까지다. 모두 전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자원들이다. 손흥민보다 높이 평가를 받은 선수는 단 열한 명에 불과하다. 최고 스탯을 받은 선수는 리오넬 메시였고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가 구십이로 두 번째로 높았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구십일로 평가받으면서 케빈 더 브라위너, 킬리안 음바페, 네이마르, 얀 오블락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 그 다음으로는 해리 케인, 은골로 캉테, 마누엘 노이어, 안드레 테르슈테겐이 구십으로 뒤를 이었다.